지금 하신 말씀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한 말씀도 없습니다. 빨간색이에요. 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롭는 자들에게 숨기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그들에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아멘. 할렐루야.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싣는지라. 예수께서 한때에 오르시니 그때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가 가르치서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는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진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제 신적인 그 전능함을 느끼게 되면 사람이 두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두려우니까 구렁이도 신으로 섬기고 사자도 신으로 섬기고 막 그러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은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영적인 것만 얘기하면 여러분이 별로 은혜가 없을 것 같아서 이제 누가복음도 함께 했는데, 하나님 말씀에 의존을 하면은 인생이 만선을 이루어요. 그러니까 내 인생이 만선을 이루고 배로 말하면 가득 채운 인생이 될 거냐 되지 않을 거냐를 딱 결정짓는 건 하나예요. 아까 저기 남미의 노란 나비 하나가 날개친 것이 미국 동북부의 토네이도 태풍을 일으킨다고 그랬잖아요. 그건 과학적으로 입증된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에 의지했더니 이렇게 만선을 이루었잖아요. 그와 똑같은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아주 작은 미세한 말씀 한마디에서 모든 것이 시작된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할렐루야. 그림 한번 띄워볼래요? 이 그림은 무슨 그림이냐? 스페인의 렘브란트가 그린 그림이에요. 돌아온 탕자의 그림은 조반테가 지은 것도 있는데 그것은 탕자가 너무 아주 거칠게 생겼어요. 그런데 렘브란트의 그림은 지금 이 탕자거든요. 그런데 아버지가 자기 재산을 달라고 그래서 다 줬는데 뭔데 가지고 다 창기들한테 없애버렸잖아요. 이것은 웃을 일이 아니고 우리는 이미 태어나면서부터 아담과 하와가 탕자였어요. 그런 우리를 맞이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그렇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또 탕자는 뭐라 하느냐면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이들에게는 숨기지 아니하셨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바리새들 그렇게 율법을 잘 알고 있고 그들이 토라를 만들어서 인생을 꼭꼭 졸라맸으며 그리고 그들이 만든 613개의 율법을 가지고 사람을 꽁꽁 묶어놓는 거예요. 그리고 신앙생활을 한 것이 아니라 종교생활을 하게 만든 겁니다. 이런 나쁜 놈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늘나라를 보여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린아이처럼 수용적인 사람, 아멘 아멘하고 수용적인 사람에게 하늘나라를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시 말씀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이성태가 이렇게 거칠게 이 얘기하니까 저건 목사 아닌 거 아니야? 저거 깡패라서 저런 거 아닌가? 이런데 천만의 말씀이요. 우리 주님이 오직하면 그러겠어요. 독사의 새끼들아, 태어나지 않았으면 나을 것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정말로 여기서 순응한 사람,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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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이 아이들 보고도 여보, 여보. 모두가 다 이런 은혜로운 사람들에게는 하늘나라를 보여주겠다고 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 하늘나라를 보여주시지 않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울어도 괜찮아요. 울어도 괜찮아요. 좋습니다.
그래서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 뜻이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이 탕자가 저 멀리 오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멀리서 보고 그렇습니다. 와라. 맨발로 와서 아버지가 끼어안고 비단 옷을 주고 금가락지를 끼워준 거예요. 이것은 아들의 권위를 준 거거든요. 할렐루야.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로 칭의함을 줘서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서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창조했고 그것을 상속으로 주셨듯이 우리 또한 하늘의 유업을 예수님과 동등하게 상속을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에게 부활이 있는 거예요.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그 자기 집에 막 이제 잔치가 벌어진 거예요. 살찐 소를 잡고 해서 잔치가 벌어지고 풍악이 울리고 하늘나라에 잔치가 벌어지니까 그 형이 그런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그러니까 형을 감쌌던 그 하인들이 그런 거죠. 아버지를 따르는 종이 있고 형을 따르는 미래의 주인이 될 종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주인님, 지금 당신의 동생이 갑자기 왔는데 아버지가 이렇게 소를 잡고 좋은 옷을 입고 목욕을 시키고 지금 야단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형이 화가 팍 난 거죠. 아버지, 나는 평생 아버지 밑에서 이렇게 수고하고 했었는데 뭐 하나 해준 거 있어? 얘기해. 이게 율법주의자거든요. 은혜에 있으면서 우리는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은혜를 모르니까 인생이 고통스럽고 힘이 들고 모두가 다 그런 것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말해요. 내 아버지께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탕자의 형은 아버지하고 같이 있었으면서도 아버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회개가 없는 거죠. 지금도 유대인들, 유대교 사람들은 회개가 없어요. 성부, 성자, 성령이 있는데 그 유대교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본처인 이삭의 어머니한테서 난, 사라한테서 나온 아브라함의 후손들, 육신의 후손들이 그들의 성도들인데, 그들은 성부, 성자, 성령 중에서 성부 하나님만 믿고 아직도 성자 하나님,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들과 여기에서 회개하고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수용적으로 회개하고 돌아온 그들과 믿지 않았던 이방인들, 우리가 크리스찬인 거예요. 할렐루야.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이슬람교는 무엇이요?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그것은 그 100세의 아이를 준다고 아들을 주겠다고 그러는데 약속을 기다리다 기다리다 안 되니까 그 마누라가 내가 본처로서 애를 못 낳고 했으니 죄를 짓는 거 아니냐. 세상의 율법에 빠졌겠죠. 그게 자기 몸종인 하갈하고 자기 남편을 합방시킨 거예요. 그래서 나온 안거가 죄의 씨앗인 이스마엘이에요. 그들의 후예가 이슬람 성도들인 거예요. 그들 또한 잘못된 구약관과 그리고 메시아가 그들은 알라라고 믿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들은 예수를 부활로 믿는 거예요. 예수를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애들은 구원이 없어요. 그리고 인생이 만든 모든 종교들은 인간이 만드는 고등종교, 인간의 생각, 잘못된 인간의 지식이, 혼이 연계를 잘못 맞아서 만든 사탄의 종교들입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구원이 있다, 저기도 구원이 있다, 누구도 이 종교도 형제다, 저 종교도 형제다, 불교도 가니까 뭐 사랑을 말하던데요. 유교도 가니까 사랑을 말하, 옳습니다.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할렐루야. 사랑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의 사랑의 본류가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저 아프리카의 나비가 날개쳐서 거기서 태풍이 온 거지 그 원조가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저 강원도의 작은 연못 하나에 물방울 하나에서 한강이 이루어지듯이 그 사랑은 하나님에서 왔어요. 그 사랑은 한강의 것이니라 한 것은 모두 중간치기 한 거죠. 다 사기입니다. 몰랐으면 속은 것이고 알았으면 사기고. 할렐루야. 수고하고 무거운 짐져라 내게로 다 돌아오라. 이 말씀 뭐예요? 오늘 땡볕에서 일하고 죽도록 청소하고 식당에서 일하고 이것도 수고로운 이 사람도 와라.
내 말에 의지해서 식당에서 일도 해보고 풀빵도 구워보고 하라는 것은 사실이에요. 베드로와 그 일행들에게 고기 잡았니? 아니요, 못 잡았어요. 밤새 잡았는데 없는데요. 해가 떴는데 이제 고기는 안 보인대요. 하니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만선이 이루어졌잖아요. 그 일도 내 말에 의지해서 해봐라. 그러면 일상의 삶도 풍족해질 거야. 할렐루야. 그런데 여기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잠들어 다 내게로 오라면 너희들 종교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힘드니? 토라에 615개나 되는 율법에 아침 저녁으로 뭐 한다고 형식상의 예배를 하면 앉았다 일어났다 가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고 얼마나 종교생활에 힘이 드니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여기에서 내가 집을 벗겨줄게. 나하고 한번 인생 멋지게 살아보지 않겠니? 나는 너희에게 주려는 게 평강이야. 왜 네 남편을 보면 두려워하니 그 말이에요. 남편 두려워하지 마라. 남편은 너로부터서 위로를 받기를 원한단다. 할렐루야. 왜 아버지를 두려워하나? 아버지는 자식들로부터 위로를 받기를 원하는 거야. 할렐루야. 왜 마누라를 꼬장꼬장 하려고 하느냐? 마누라는 너를 돕기를 원한단다. 그게 상대를 인정해라 그 말이야. 할렐루야. 거기에서 율법에 매면 두려운 존재가 되는 거예요. 남자라고 해서 특별한 존재가 아니에요. 특별한 존재. 요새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아 내게로 와라 그거예요. 나는 딸만 낳았는데 일생이 이것이 짐이 된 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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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입니다. 아들만 낳았는데 이거 일생의 짐이 된 게 아니요. 이거 은혜예요. 할렐루야. 나에게 필요한 것이 아들이니까 주시고 나에게 필요한 게 딸이니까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유럽에서는 아이들이 선생님한테 그런다는 거 아니요. 총리가 되려면 여자로 태어나야 돼요? 그러고 묻는다는 거 아니에요. 초등학교에서부터서 여자 선생님한테 배워놓으니까. 그런데 미국에서는 힐러리가 대통령을 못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권 신장은 미국이 제일 되어 있는 거죠. 그럼 미국 여자들한테 뭐 하나 줬어요? 가시를 줬지.
자고하지 마라 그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내가 편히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은 너희들에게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평강을 줄 거야. 할렐루야. 네가 오늘 쉬고 있어도 평강을 줄 거야. 내 실업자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실업자 아니야. 나는 기도하고 있고 내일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야. 할렐루야. 요셉에게 물었을 때 나는 우리 아버지 일한 것도 아니고 내 회사에 돈 받고 일한 것도 아니고 종놈으로 팔려왔어. 우리 형들에게 팔려온 배신한 우리 형들의 팔아버린 난 노예야. 그러고 한탄했을 거 아니요. 근데 아니요. 하나님하고 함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너무 아름답게 보여. 그러니까 그 장수의 마누라가 유혹을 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앞에 어찌 득지하리요? 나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평강이 내게 있다 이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수고하고 무거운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해놓고 교회라고 간판 붙여놓은 데 가면 이 말씀을 딱 붙여놨어요. 예배를 가서 보면 전부 형식주의야. 성도들을 전부가 올가미에 묶어놨단 말이에요. 약할 때 계속 해가 집요하게 해가지고 나중에는 빠져나갈 수 없도록 만들어놨어요. 이건 복음 아닙니다. 예수님이 호산나 하며 올라갈 때 그 예루살렘 올라갈 때 우리 호산나 하는 것은 우리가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평강이 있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고 하시니까 이분은 마음이 온유해서 이분이 그렇게 온유한 것을 나타내고 아니에요. 예수님이 구원을 나타낸 것은요, 그분이 가지고 있은 소명이에요. 그냥 구원을 나타내신 거고요. 여기에서 온유하시단다면 나는 온유하다는 말이에요. 너희들이 막 질책하고 싸우고 흠하고 잘못했냐 잘했냐 하는 것 차원이 다르다 그 말이에요. 이때 뭐냐면 이때 그 종교 기관들, 교회라고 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기독교인이에요. 기독 크리스찬이고 유대교인 이 사람은 크리스찬이 아니에요. 종교인들이에요. 종교인들. 종교, 그러니까 의식에 빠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요새로 말하면 성직자, 목사가 하면 상권을 다 쥐고 있는 거예요. 검찰권도 쥐고 있고 판결권도 쥐고 있는 거예요. 또 변호권도 쥐고 있는 거예요. 그 지가 조사하고 지가 변론하고 지가 판결하니 마음대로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리초하고 구텐베르크의 성경을 그놈이 돈 벌려고 인쇄술을 이용해서 성경을 찍었지만 하늘문이 열려버린 거예요. 이 성경이 하늘에서 쏟아져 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져 하나님을 그냥 우리는 보는 거예요. 이런 은혜를 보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율법의 멍에가 완전히 벗어져 버린 거예요. 이런 자유와. 그래서 온유하고 나는 겸손하다는 것은 너희들에게 고자질하고, 그러니까 고소하고, 너희들을 변론하고, 너희들을 심판하고 이런 일 안 한다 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얼마나 예수님이 새로운 옷을 입고 몸을 입고 부활승천하셔서 영원히 살아계시는 그 신령한 몸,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몸, 이 몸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너희들을 고발해야 할 필요도 없고 너희들을 저 성질 사나운 선생님처럼 귀찮게 할 이유도 없다, 그런 얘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주님 앞에 와서 손바닥 내야 할 이유도 없어요. 요즘 아이들 그럴 필요도 없지만 이런 은혜를 입고 오늘 이 복음을 가지고 일생을 짐진 자가 아니로 은혜를 입은 사람들로서 이 평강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에 너희 마음이 쉼을 얻는다는 것은 성령이 임재를 하시면 어떤 일이 다가와도 평화로워요. 할렐루야. 내 남편의 신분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내 아내가 나보다 좀 낫다고 해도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즐거운 거예요. 할렐루야. 모든 것이 기쁨으로 다가와. 미안하지만 40이 넘어가면 남자는요, 좀 소극적으로 변하고요, 여자는 적극적이에요. 어저께 오전에 나와서 크림빵이 먹고 싶다고 마누라 보고 크림빵을 하나 사오는데 하루 종일 안 사다 주더라고. 그래서 그것을 좀 사러 나가려고 내가 나가고 사오니까 또 크림빵이 크림빵이 아니야 사갖고 왔는데. 그러니까 마누라가 이제 탄수화물이 부족해서 그런가 보다 국수를 사러 간다고 그러는데 날더라만 같이 가자고 그러는 거예요. 나는 이제 다른 준비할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러는데 마누라가 나중에 6시나 됐는데 그때 이제 마지못해 국수를 사러 딱 나가더라고. 나에게는 국수 하나도 자연스럽게 먹을 권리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이름 한번 또 불러도 되겠어요? 상호 형제. 내 나이가 되면 내 마음대로 국수 하나도 얻어먹을 권리가 없어요. 마누라가 준 대로 먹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게 행복하단 말이에요. 근데 국수가 또 해야 하는데 너무너무 맛있는 거야 또. 그래가지고 우리 또 박수영이가 전화를 통화를 했는데 목소리를 듣고 목사님 어디 편찮으세요? 그러고 문자가 왔어요. 목소리가 안 좋다. 왜? 그러니까 목소리가 안 좋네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을 만나는 여기까지 있는데 뭐냐면 내 멍에는 가벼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이 멍에를 다 십자가에서 지고 간 거예요. 이 많은 율법에 매인 걸 다 지고 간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주는 평강이만이 여기에 있어요. 내가 오늘 건강한 것도 우리 하나님이 주셨고, 내가 여기까지 갖고 있는 은사를 주신 것도 하나님이 주셨고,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마음도 하나님이 주셨고, 할렐루야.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은혜였어. 다 은혜는 비용이 들어간 것이 아니고 공짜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마누라에게 하는 것이 내가 선심 쓴 것이 아니고 은혜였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은혜를 입었네. 그러니까 우리는 멍에가 없어. 편안한 거야. 우리 주님이 준 명예는 은혜이기 때문에 평안한 겁니다. 따라합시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 말씀 하려고 오늘 하루 종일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사진 한번 다시 보내봐요. 이 탕자가 이성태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울밖에서 지금 뭐 하냐 그러고, 나는 평생 주와 함께 예배를 드리고 헌신하고 살았는데 나는 이런 은혜를 못 입었다고 하는 이 형, 이 사람은 율법에 빠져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아직 회개하지 않는 유대인입니다. 이들도 회개하면 주품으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호산나는 게 두 개예요. 아까 있는 저 밖에서 나는 평생 예배를 드렸는데 주가 아무것도 안 주네. 오늘 예배를 들어왔는데 인생에 완전의 변화의 역사가 있어가지고 거듭나 버린 사람 있잖아요. 이 사람 보고 왜 이 사람은 이러는데 나는 이런가? 이럴 필요가 없어요. 오늘 내가 이 주품으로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교회에 내가 나와 있다고 하면서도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기독교인이 아니고 종교인이 되어 있으면 우리는 바꿔야 돼요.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을 마음으로 믿습니다. 입으로 시인합니다. 여기에 이 탕자가 내 아버지 품에 돌아온 거예요. 이러면 우리에게 자식으로서의 권위를 인정하신 거죠. 그러니까 주가 우리에게 주신 권세라는 건 뭐냐면 자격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해서 무엇든지 받을 수 있는 권세, 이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 같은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하는 이 뜻이 무엇인지를 오늘 알고 분명하게 알고 갑니다. 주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주께 인생의 이 모든 고통의 짐을 넘깁니다. 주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